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네요. 태풍이 하나가 올라온다고 해서 막바지 점검을 좀 하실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가 쌀쌀해서 춥죠. <laughs> 우리 다육이들한테 최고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고 낮에는 좀 따뜻하고 그래서 우리 다육이들이 아주 예뻐질 그런 날이 됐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부여분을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요 앞에 있는 거는 24,000원이고요. 요 옆에 있는 아이는 22,000원입니다. 요 롱분이 있어요. 이 롱분이 이번에 새로 가지고 와가지고 요런 롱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 소개를 시켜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볼게요. 요 아이는 1번입니다. 1번은요 7.5입니다. 직경 7.5, 높이는 15.5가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1번이에요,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보시면 요 화분은 매우 거칠거칠합니다. 통풍이 좋아요. 그래서 물마름이 정말 좋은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부여분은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아시는 그런 아주 명품 중에 명품 화분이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2번이에요. 2번은 7.5, 직경 7.5고요. 높이는 16cm가 됩니다. 요 아이보다 0.5cm가 조금 높아요. 이렇게 모양도 다 달라요. 디자인도 다르고 뭐 색감도 다르고, 이렇게 부여분은 똑같은 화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구멍마저도 손수 칼로 이렇게 오려내기 때문에 구멍마저도 같은 모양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아이는 1번이고요. 요 아이는 2번입니다. 요 아이는 이제 3번이에요. 이렇게 굽이 있습니다. 이런 굽으로 해서 직경이 12.5, 높이는 11cm가 됩니다. 이런 모양이에요. 상당히 거칠죠. 이런 거친 흙이 우리 다육이들한테는 최고의 흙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공기구멍이에요. 네, 공기구멍도 이렇게 뚫려 주셨어요. 흙이 굉장히 색깔이 진하죠. 이런 진한 색깔의 흙이 참 좋은 흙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3번이고요. 요 아이는 4번입니다. 13입니다. 직경 13, 높이는 10cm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참 멋있네요. 그쵸? 참 예쁜 요 부여분 요 아이는 24,000원이고요. 여기 줄 서 있는 요 화분은 22,000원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이것도 롱분입니다. 롱분 같은 경우는 굽으로 돼 있어요. 그죠? 다리가 아닌 굽으로 돼 있고요. 공기구멍 당연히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요 아이는 직경은 10.5cm고요. 내경으로 하게 되니까 7cm 정도가 되고요. 높이는 13.5cm가 됩니다. 이렇게. 대나무 형상 같기도 하고, 그죠? 미역 형상 같기도 하고 참 멋들어진 화분입니다. 정말 멋있는 요 화분은 매니아층이 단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을 정도로 아주 명품 중에 명품 그런 화분이 되겠습니다. 네, 요 아이는 6번입니다. 직경이 7.5cm입니다. 직경이 7.5cm고요. 높이는 13.5cm가 되겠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굽으로 되어 있고요. 공기구멍 있고요. 네, 배수구멍. 참 멋있습니다. 부여분은 완전히 비밀이에요. 그죠? 이렇게 멋진 화분을 만드시느라 네, 그렇습니다. 네, 이 화분은 7번입니다. 7번은요. 색감이 좀 더 진해요. 7cm입니다. 7cm. 직경 7cm, 높이는 14cm. 뭐 닮았지요? 첨성대. <laughs> 첨성대 닮은 화분이 되겠습니다. 공기구멍이 있고요. 굽으로 되어 있고요. 배수구멍 크고요. 이거는 약간 진한 색깔이 되겠습니다. 겉에도요, 굉장히 거칠어요. 유약 자체가 거칠거칠하고 흙도 거칠거칠해요. 이렇게 진한 화분입니다. 네, 8번입니다. 9cm가 되겠고요. 9cm. 높이는 14cm가 되겠습니다. 네, 같은 모양이 하나도 없죠. 그죠? 같은 모양이 하나도 없고 같은 유약의 색깔도 없고요. 같은 그림이 없습니다. 완전 창작 작품이 되겠습니다. 됐고요. 9번은요. 땡그람입니다. 8cm고요. 직경은 8cm입니다. 높이는 네, 11cm 정도가 되고요. 요 화분은 다리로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거칠거칠 완전히 거친 이런 화분은 어디서도 못 봐요. 그렇죠? 요 부여분에서만 요 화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없는 그런 화분.
9번이었고요. 네, 이거는 10번입니다. 10번도 9번하고 약간 네, 디자인은 비슷하죠. 7.5입니다. 높이는 11cm입니다. 이것도 이제 다리로 되어 있어요. 네. 아주 멋집니다. 그리고 11번입니다. 11번, 9번, 10번 이런 아이들은 좀 통통합니다. 그래서 흙이 조금 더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거는 11번이 되겠습니다. 직경은 11cm고요. 네, 높이는 10.5cm가 되겠습니다. 네, 예쁘죠? 정말 멋집니다. 이거는 이제 12번이 되겠습니다. 12번은요, 솥단지 같은 느낌이 나네요. <laughs> 이거는 직경은 8cm가 되고요. 높이는 11cm 정도가 됩니다. 요 화분도요, 통통해서 흙이 많이 들어갑니다. 네, 13번 마지막 번호가 되겠네요. <laughs> 직경으로 하게 되면 11cm가 되고요. 내경으로 한번 볼게요. 내경은 8cm가 되겠습니다. 높이는 9cm가 되고요. 이것도 굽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예쁜 부여분 24,000원짜리, 22,000원짜리 제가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예쁜 화분으로 여러분도 아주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육 집사가 되어서 예쁜 화분, 네, 예쁜 다육이에 얹혀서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짧게 이렇게 부여분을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내일은요, 부여분 15,000원짜리로 찾아뵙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네, 여러분 모쪼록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셔서 항상 항상 스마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시고요. 네, 또 뵙겠습니다.